야, 먹어봐야겠다.
술맛 나는데?
응. 밥이랑 소시지.
저거장
음. 음.
음료수.
정 원장님 맛이 좀 어떻습니까?
아, 입에서 살짝 녹는데요.
아, 예.
<laughs> 아침 먹고 왔는데 아침을 왜 먹고 왔을까?
그렇지. <laughs>
그래.
그래요?
이렇게 넣고 뚜껑 닫아주세요.
네, 한참 나요.
맛있어. 응, 원묵하는데 안.
오겠지 뭐. 문 닫고 와야 돼.
좀 남겨놔야겠다. 이게 다긴 한데 장.
똥을 보니까.
조금 남겨놔야겠다.
생각보다 좀 적은가 보다.
<laughs>
4kg인데.
원무과 오시면은 이게 다라고. 이게 처음부터 이만큼밖에 없었다고. <laughs> 도저히 미안해. 조과장 미안해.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죠? 괜찮죠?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언니.
<laughs> 예. 아니, 부족하면 더 사오면 되지 뭐. <laughs> 잠깐 갔다 오면 되지.
맛있어. 어? 네. 시작도 안 했어. 수영을 하고 왔어야 되는데. 어제 엄청 <laughs> 곱빼기 시장이었어.
우리 신랑
말도 마세요. 나 어제 미진생 안에서 야, 먹어봐야겠다. 이제
아니, 아니, 아니.
그냥 버터? 술? 버터에다가 마늘 넣고 볶다가.
응. 근데 비린내가 나니까 요거 넣으면 진짜 맛있어요.
요런 거. 아.
페페로치노. 요거 좀 넣고.
왜냐면 집에 바지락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그렇게 하면 술안주.
좀 오래되긴 했는데.
참치제로 있고. 일로 와서 드세요.
일로 와서 드세요. 아니면 저기
이렇게 쫙 올렸으니.
아니, 저기 집게 하나만 더 주세요. 박 원장 하게.
좀만 더 올리면 되겠다.
그 아까 가지고 왔던 거 있어요? 양파.
약간 그대로
아, 그래요?
이거 뭐 저기 소금 후추 좀 뿌려야 되죠.
저기 있어요.
이게 보통 비전문가들은 그냥 이렇게 뚝뚝 뿌리는데 전문가들은 이제 손으로 해가지고
아. <laughs>
그 누구다 솔트밴가 뭐, 예. 걔 망했죠.
오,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 레스토랑을 했는데 그 영상으로 다
아, 망하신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박 원장님이 삼겹살을 잘 굽고 있습니다.
저기 이렇게 하는
맛있게 구워지고 있습니까, 박 원장님?
예, 노릇노릇하게.
아, 색깔이 죽입니다.
예. 예. 메네르 반응까지 딱 나와서 이제 딱 예쁘게 됐습니다.
네.
괜찮아요? 과장님이랑?
아니요, 저 안 먹어도 돼요.
제가 또 고기는 잘 다루거든요.
네.
이거 어떻게 먹냐, 이거.
아, 이거 원래 이빨로 이렇게 긁어서 먹어야 돼요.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 그치?
술맛 나는데?
응. 밥이랑 술찜이니까.
술찜이에요.
다 못 먹으면 이제 선택.
됐어요.
꽃게요? 이거 꽃게 들어갔는데 괜찮지 않아요?
이게 무슨 라면입니까?
아, 꽃게라면.
저는
꽃게라면. 아.
아, 그러네.
우리 메인 셰프가 요리
버섯 하는 거를
아, 예.
직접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저희 김치를 에버를
저는 항상 드라이만
면은 4개 넣겠습니다.
네. 다 넣어도 되는데, 다 먹을 것 같은데.
그죠? 다 먹을 것 같은데 다들.
예, 예, 먹어요, 이게.
이거를 하면은 무조건 그날 빨아야 되니까.
근데 이게 라면이 아니라 그냥 비주얼이 누룽지탕 비주얼.
뭔 개소리야!
소주 한잔 했어요.
다 못 먹었다는데 그래서 다
응.
아니, 먹을 거 많이 남았습니다.
잘 들어가네.
저기
아직 후식도 남았어요.
고구마도 구워 먹어야 됩니다.
아, 맞아.
뭐야?
마쉬멜로.
마쉬멜로 쿠키, s'more 쿠키도 먹을 거예요.
저도요. 디저트 더 좋아하는 편.
너무 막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아, 네.
위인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냥 그런다고.
뭐가 나 벌레인 줄 알고 지금 셀 뻔했어.
아니, 그 친구 말고 결혼해서.
저도 안 해도 돼요.
맞아.
근데 뭐 굳이 할 필요는 근데 다 결혼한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산 거야.
그러니까.
한 번 해본 사람은 하지 말라 그러지.
가진 자의 여유.
어. 아, 근데 하고서 혼인신고를 안 하면 되잖아. 에이. 그거 아니.
선생님, 우리 세팅 됐으면 갖고 와봐요. 초콜릿이랑. 같이 초콜릿 거기 올려서. 됐어, 됐어.
가까이 가면 끓으면 돼요. 시커멓게 돼요.
다.
멀리서 해야 돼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뭐야?
한번 물어봐 드릴까요?
해드려요.
아니, 아니요.
근데 거기 싸게 괜찮아, 그냥. 나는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와서 하나씩 해요.
네.
네.
2인 1조로 해야 돼요. 누가 들어주면 그때 해야 돼.
아니, 저거 다 해가지고 저 의자 자체를 못 앉아.
아, 맞아. 의자 못 앉아요.
아이.
성질 급한 자에.
앉아,
너무 가까이 가까이 계지 마세요.
진짜 앉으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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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지.
앉으셔도 돼요. 제가 뺄게요. 앉으세요.
우선 너도 와서 한 젓가락 해.
손만 보이게 찍을게요.
여기도 있다, 의자.
손을 제공해요.
응.
손을 제공해서.
아이고, 여기 당겨.
유진쌤 빨리 와서 한 젓가락 해.
저거야, 너.
아, 네. 손을 제공해. 손을 이렇게.